와.
어머!
신여성 같다.
네, 마리아 씨는 노래가 좋아서 한국까지 오게 된 미국 소녀인데요. 미스트롯을 통해서 할아버지가 한국 전쟁 참전 용사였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더욱더 친근하게 느껴지는 참가자입니다. 예, 오늘 의상도 아주 특별한 의상을 입고 나오신 것 같고요. 네, 마리아 씨는 이번 무대를 통해서 눈을 감고 들으면 한국인이다라는 칭찬 말고 노래를 잘한다라는 칭찬을 듣는 것이
말고.
맞아요.
목표라고 합니다.
그럼요.
갔다, 갔어.
목포행 완행열차 마지막 기차 떠나가고
아유, 떠나가고 잘한다.
늦은 밤 홀로 외로이 한 잔 술에 몸을 기댄다.
어휴, 너무 잘한다.
어휴, 잘 꺾는다.
너무 잘한다.
우리의 사랑은 이제 여기까지가 끝인가요? 우리의 짧은 인연도 여기까지가 끝인가요?
잘한다.
잘 가요. 인사는 못해요. 아직 미련이 남아서 언젠가 우리 다시 만나는 그날 그냥 편히 웃을 수 있게.
어, 다시 온다. 다시 온다.
장난이 아니네.
그러니까.
와, 진짜 깔끔하다.
잘했다.
우리의 사랑은 이제 여기까지가 끝인가요?
우리의 짧은 인연도 여기까지가 끝인가요?
뭐야, 전조? 전조
잘 가요. 인사는 못해요. 아직 미련이 남아서 언젠가 우리 다시 만나는 그날 그냥 편히 웃을 수 있게 그냥 편히 안을 수 있게.
와, 마지막 너무 좋았다.
마지막 너무 좋았다.
와, 마지막 너무 좋았다.
너무 좋았다.
수익계에서 다, 다 나왔네, 수익계에서.
마지막에 다 했는데?
수익계에서 다 했어.
수익계.
감사합니다.
어, 마리아 씨 너무 수고하셨고요. 일단 놀랍다는 말을 먼저 드리고 싶고, 이런 정도로 노래 실력이 느는 거는 좀 자주는 못 봐서 정말 감탄하고 들었고, 일단 노래를 부를 때 단조로움에서 벗어나서 조금 더 다이나믹해졌어요. 그게 뭐냐면 비브라토도 초반에는 원래 하시던 비브라토만 하시다가 지금은 그 음마다 그리고 그 파트마다 어울리는 비브라토를 하시더라고요. 테크닉적으로 봐서 이제 트로트에 이제 완전 몰입이 되신 것 같고요. 약간 아쉬웠던 건 잘 가요 빵 은사다 빵 이게 굉장히 다른 노래와는 다르게 긴장감을 주는 리듬이거든요. 보통은 후렴에서 지르고 마는데 이 노래는 그런 고음에서 오는 파워 말고도 이 리듬감에서 탁 세 글자씩 던지면서 그런 데서 오는 긴장감으로 이 노래를 완성도가 되는데 아직 거기까지는 이 노래의 해석력에서 조금은 부족했던 것 같아요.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노래가 제 노래 중에 가장 많이 커버한 곡이기도 해요. 정말 많은 분들이 이 노래를 불러서 저는 거의 다 들어본 것 같거든요. 다 달라요. 왜냐하면 이 한 곡에 여러 가지의 색깔이 들어있는 곡이기 때문에 어떤 분은 이런 색깔이 짙고 어떤 분은 이 색깔이 짙고 각자의 강점이 다 달라서 다 다르게 불러요. 오늘은 마리아 씨만의 목포행 완행열차가 또 탄생을 했는데 그냥 담담하게 이별을 얘기할 수도 있구나 라는 생각을 하면서 들었고 흥분하지 않아서 너무 좋았어요. 예. 그리고 절제하면서 불렀던 게 느껴졌고 다만 전조에서 후렴구 가서 조금 더 뭐가 팍 터져줬으면 예, 참 좋았을 텐데 하는 약간의 아쉬움이 있었던 차에 엔딩을 너무 잘했어요. 이거는 프로 가수예요. 이렇게 잘하는 건 제 노래를 너무 잘해줘서 너무 고맙습니다. 잘했어요. 아, 감사합니다.
네.
무대 경험이 쌓이면 더 잘할 것 같아요.
아, 지금 되고 있는데요.
네.
고음도 지금은 약간
일단은 개인전
네네네네.
겁내고 있어.
어, 낼 수 있는데 안
음.
마스터분들
냈어요.
네, 분명히 낼 수 있는데.
총점을 인데요. 점수는 아, 구백육 점입니다.
아,